안녕하세요. 제인입니다. 오늘은 윤석열 대표님 사주풀이를 할 건데요. 제가 정치인 사주풀이는 조후 위주로 재미나게 아주 쉽게 풀이하고 있어요. 근데 너무 많은 비방이나 정치적 욕설, 댓글은 좀 삼가해 주시길 바랄게요. 윤석열님 사주를 볼게요. 경자, 무오, 경진 일간으로 겨울에 태어난 경금 일간입니다. 금, 수, 수는 뭘로 들어와 있죠? 식상, 목은 재성, 화는 관성, 토는 인성의 구조입니다. 경진일간 하면 괴강살의 카리스마 끝판왕인 일간이지요. 자월에 태어난 경금인데 똑같은 자가 지금 두 개 보이시죠? 자수라는 겨울의 수, 강한 기운이 연지도 있어요. 그래서 요거 두 개 묶어서 반합으로 묶어서 격국은 뭐가 나오죠? 상관 격이 나옵니다. 수가 매우 강해요. 이 금수 상관들의 특징은 두뇌가 명석하고 경쟁의식도 강해요. 영리하고 시비, 불평, 불만, 반항심 기질이 다분한 게 이 금수 상관의 특징입니다. 자, 그 다음에 보이는 오행이 토, 토 보이시죠? 이 토는 본인에게는 나를 생해주는 인성에게 되고요. 저희는 이제 편인격이라고 얘기를 해요. 토로 가지고 있는 편인의 성격으로 보면 좀 보수적이며 도덕적이며 인정이 많습니다. 지금 금, 금, 금은 두 개가 있고요. 시가 없어서 정확치는 않지만 구조상 인, 비, 식 구조예요. 대운만 잘 받쳐준다면 저는 이 인비식 구조를 되게 좋은 사주라고 얘기를 하거든요. 인비식 구조가 강하신 분들을 보면은 자신감, 자아의식 등이 강하고 그것을 증빙하며 보여주려는 표출 심리도 대단합니다. 말을 행동으로 옮기려는 강한 의지는 자신감이 없다면 불가능해요. 그러나 이 겨울금이 가지고 있는 매서운 상관은 도리어 독이 될 수도 있어요. 사주의 주인공은 바로 나예요. 즉 경금. 경금은 정화가 없으면 무딘 바위와도 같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정화는 관성이고 이 화는 금을 재련해 줍니다. 재련해 줘요.
그런데 원국상에 보이지는 않지만 대운에서 56세부터 정화 대운이 시작돼요. 이런 큰 대운빨이 어디 있을까요? 바위 같았던 큰 바위 같았던 무디고 차가웠던 경금이 56세부터 날렵하고 샤프하고 카리스마 있는 경금으로 재현이 되고 있습니다. 인생은 진짜 대운이에요. 내가 가지고 있는 인비식 구조에서 잘 뭐라 그럴까, 날렵한 칼 같은 느낌이 아니었고 무딘 느낌이었는데 대운이 들어오는 56세부터 드디어 금으로 재련이 됩니다. 2021년도는 신축년이고요. 그 다음에 요번 달이 무술달이에요. 10월 2021년. 경진 일간님이 지금 진과 술이 충을 당하고 있는 10월이에요. 충을 당하는 자리가 어디예요? 이 토자리가 인성이죠. 인성은 생각을 하는 자리예요. 인성이 충을 당한다는 거는 잘못된 생각과 판단이 10월달 발목을 잡을 수 있습니다. 아, 그래서 손바닥에다가 왕이라고 암튼 인성은 되게 중요한 부분이에요. 왜냐하면 나를 생해주는 자리이기 때문에 나에게 힘을 주는 자리가 지금 충을 당하고 있는 10월입니다. 10월 한 달간 있기 때문에 이 충을 잘 넘기시면 다음 달은 괜찮습니다. 지금 홍준표 대표님과 박빙으로 지금 경선 후보에 와 계신데 끝까지 화이팅 하시길 바라겠습니다.